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와 함께 나아가 너희를 위해 너희 원수들과 싸워서 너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다. 신명기 20장 4절 말씀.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얼마 전에 예봄이는 할아버지가 직접 만드신 멋진 가방을 선물로 받았어요. 그 가방은 예봄이가 가장 좋아하는 보라색이었어요. 예봄이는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그 가방을 들고 곧장 놀이터로 향했어요. 놀이터에서 놀던 친구들에게 이것이 자신에게 얼마나 특별한 가방인지 소개했어요. 예봄이는 다음 날에도 그 가방을 들고 유치원에 갔어요. 그리고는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그 가방이 예봄이에게 얼마나 특별한 것인지 소개했어요. 며칠이 지나고 주일이 돌아왔어요. 예봄이는 교회에 갈 때도 역시 그 가방을 들고 갔어요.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과 친구들에게도 그 가방이 얼마나 특별한지 이야기해줬어요. 여러분도 예봄이처럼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나요?
사람마다 특별히 여기는 것은 다르지만 우리는 내가 특별하게 여기는 것을 더 많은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예봄이처럼 어디에 가든지 만나는 사람 모두에게 그 특별한 것에 대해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무엇보다 특별해서 꼭 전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복음이에요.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8장 4절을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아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사도행전 8장 4절 말씀. 아멘. 성경은 흩어진 사람들이 여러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다고 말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여러 사람에게 전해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너무 특별하고 소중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가든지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만나보아요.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싫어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괴롭힘이 점점 심해지자 결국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러 곳으로 흩어지게 되었어요. 이곳저곳으로 뿔뿔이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자신이 있는 곳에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어요. 괴롭힘을 피해 흩어진 사람들 가운데 빌립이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빌립은 사마리아로 향했어요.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들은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아, 일어나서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거라.
빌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마리아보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에서 빌립은 지나가는 마차를 보았어요. 그 마차에는 먼 나라인 에디오피아에서 온 신하가 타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마차 가까이로 가보라고 말씀하셨어요. 빌립이 성령님의 말씀대로 마차에 다가가니 에디오피아의 신하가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그것을 본 빌립이 물었어요. 당신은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그러자 에디오피아 신하가 대답했어요. 아니요. 이 말씀의 뜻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잘 모릅니다. 저에게 이 말씀의 뜻을 알려주시겠어요? 빌립은 마차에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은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고 알려주었어요. 빌립이 복음을 전하자 신하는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세례를 받았어요. 그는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아주 기뻐하며 자기 나라로 돌아갔어요. 그 뒤로도 빌립은 여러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어요. 예루살렘을 떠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각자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가운데 빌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 아래쪽으로 내려갔어요. 빌립은 그곳에서 만난 에티오피아 신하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어요. 성령님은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어느 곳에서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신 거예요. 빌립과 같이 흩어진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을 통해 복음은 점점 멀리 퍼져나갔어요. 여러분, 빌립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어디에 있든지 복음을 전해야 해요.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특별하게 여기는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모인 우리 각 사람들을 통해 복음은 점점 멀리 퍼질 거예요. 이제 아주 특별한 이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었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저와 함께 외쳐보아요. 어디서든 복음을 전해요.